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제가 가진 신약성경 백사십이 면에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어, 성경에서 무게와 다르게 한국 교회 안에서 어, 쉽고 어, 가볍게 사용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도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다닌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을 혹은 교회 안에서 호칭이 애매할 때 우리는 누구누구 성도님 하고 부릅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성도라는 단어가, 단어의 무게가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가볍지 않은 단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도는 한자로 거룩할 성자에 무리 도자를 써서 거룩한 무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헬라어로 하기오스, 히브리어는 카도시로, 어, 카도시로 이 단어 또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세상에서 구별, 구별하셨다, 분리시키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기독교 장례식에 가보면 목사님이나 장로님 가운데도 명패에 목사 누구누구, 장로 누구누구 하지 않고 성도 누구누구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목사도 목사이기 이전에 성도이고 장로도 장로이기 이전에 하나님이 세상에서 구별하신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은 이름에서도 잘 드러나듯이 요한 사도가 쓴 성경입니다. 요한복음은 사대복음서 중 가장 독특하고 신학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다른 세 복음이, 즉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행적, 예수님이 하신 비유, 하나님 나라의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즉 그분의 신성과 그분의 정체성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 영지주의 이단의 등장으로 예수님에 대한 신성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일 장 십팔 절까지 이어지는 말씀으로 요한복음의 서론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이 요한복음 서론에서 요한 사도는 창세기 일 장의 구조를 빌려서 예수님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공포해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말씀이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요한복음의 서론을 통하여서 세상에서 구별된 성도의 삶에는 어떠한 특별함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성도의 삶은 죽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삶입니다. 성도의 삶은 죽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삶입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하게도 주님은 우리가 죽을 때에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끝까지 살아남는 자가 이기는 자라 말하는데 주님은 우리가 죽을 때에 비로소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일반적으로 빛이 비치면 어떠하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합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빛이 비치면 어둠이 물러간다, 어둠이 사라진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놀랍게도 빛이 어둠에 비치자 어둠이 깨닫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일반적인 죄인이 죄인의 무지성을 바탕으로 성령의 조명 없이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시를 깨달을 수 없는 인간의 전적인 전적 타락의 상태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현실을 봐도 그렇습니다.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무리 좋은 명설교가가 와서 설교를 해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부자 청년입니다. 그는 영생에 대한 갈급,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찾았고 주님께 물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으로부터 답이, 답을 들었는데 그가 내린 결론이 무엇이라라고 말씀합니까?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근심하며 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자 청년이 그가 주님을 찾아가서 영생에 대한 말씀을 듣고 그가 내린 결론은 주님 곁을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각주가 하나 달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각주에 무엇이라 적혀 있습니까? 또는 이기지 못하더라 라고 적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연적 원리에서도 빛과 어둠이 함께하면 누가 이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까? 빛이 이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빛이 있는 순간 어둠은 사라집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동일하게 어둠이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빛이신 주님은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어떠한 방법으로 세상을 이기셨습니까? 바로 십자가로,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주님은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힘과 능력으로 세상을 이긴 것이 아니라 주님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 어둠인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도 주님처럼 십자가에 죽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나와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사십 년이라는 세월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출애굽 일 세대는 광야에서 모두 다 죽음을 맞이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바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옛 자아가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통해 다 죽어야 비로소 언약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음을, 들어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어, 육 장 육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사도 바울은 우리가 알거니와라고 말씀하면서 사도 바울은 성도된 자는 당연히 이와 같은 사실을 우리 모두가 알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알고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사실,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는 분명하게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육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 시작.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으면 우리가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합니까? 성경은 놀랍게도 그와 함께, 주님과 함께 다시 살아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 말씀을 보게 되니까 죄에 대해서는 죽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하나님께 대하여 산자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사람이 진정으로 살아있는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산 자가 진정으로 살아있는 자라라고 말씀합니다. 세상과 무언가 가진 자를 살아있는 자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께 대하여 산 자가 진정으로 살아있는 자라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 성도의 삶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아멘. 여러분, 성경에는 태초에라는 말로 시작하는 세 권의 성경이 나옵니다. 무엇일까요? 우리가 잘 아는 창세기, 두 번째 오늘 읽었던 요한복음, 그리고 마지막 요한 일서, 예, 요한 일서입니다. 창세기를 제외한 요한복음과 요한 일서는 요한 사도가 쓴 서신, 어, 성경입니다. 그렇다면 왜 요한 사도는 창세기 일 장의 구조를 빌려서 성경을 쓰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 가지 신학적 의미가 있지만 창세기 일 장에 나와 있는 창조 사역이 바로 우리의 구원, 즉 재창조 사역의 모형, 그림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에 나와 있는 창조 기사를 통해서 우리의 구원, 재창조 역사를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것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조 기사를 보게 되면 주님이 이 세상을 무엇으로 만드셨다라고 말씀합니까? 예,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도 무엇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까? 말씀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삼 절에서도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즉 하나님 말씀으로 말씀으로 이 세상이 창조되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창조기사를 보게 되면 놀라운 사실 한 가지를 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식물이 자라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땅도 있어야 되고 물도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 바로 태양의 빛이 있어야 식물이 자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창조기사를 보게 되면 태양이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 태양을 만들기 전에 땅에서 이미 식물들이 자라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식물은 몇째 날 창조되었습니까? 셋째 날. 태양은 넷째 날 창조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서 진짜 생명을 주시고 나고 자라게 하시는 분은 바로 빛이신 예수님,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태초부터 어떻게 하고 계셨다라고 오늘 성경이 말씀합니까? 이 절을 보게 되니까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태초부터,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함께함은 주님의 삶 가운데도 공생애 기간에도 계속해서 이어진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아멘. 임신한 마리아를 보고 가만히 관계를 정리하려 했던 요셉에게 주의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무엇이라 말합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복이 무엇입니까? 바로 임마누엘. 죄로 더 이상 함께할 수 없었던, 더 이상 그분의 앞에 나아갈 수 없었던 우리가 다시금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임마누엘의 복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여수시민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무엇을 기준으로 한 사람의 인생을 판단하고 있습니까? 그 사람이 가진 물질, 그 사람이 이룬 업적, 그 사람이 이룬 학벌, 외모와 같은 눈에 보이는 것을 통하여서 한 사람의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판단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한 사람의 인생을 무엇으로 성공과 실패를 판단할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한 사람의 인생은 주님 안에 있는가, 주님 밖에 있는가에 의해서 판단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가진 것이 많이 없어도 주님 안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은 성공한 인생입니다. 아무리 가진 것이 많아도 그 사람이 주님 밖에 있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실패한 인생입니다. 그래서 주님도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 말씀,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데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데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생명은 우리의 소유에 넉넉한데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 안에 있다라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에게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여기서 안다라는 말씀은 하나님과 인격적이고 친밀한 관계를 맺고 연합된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즉 주님 안에 거하는 자가 영생의 복을 누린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주 안에 있는 자는 자신의 삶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이해하겠습니까? 주 안에서, 즉 말씀 안에서 자신의 삶을 바라보고 이해하는 눈을 갖게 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즉 말씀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을 바르게 이해하고 해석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참으로 이해가 가지 않는 일을 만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성경의 대표적인 인물이 욥입니다. 욥. 욥은 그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하는지 도무지 이해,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그토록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았는데 왜 자신에게 그와 같은 고난이 찾아왔는지 그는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그에게 찾아온 고난이 이해되고 해석되는 때가 오는데 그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찾아오셔서 그에게 말씀하실 때에 왜 그가 그와 같은 고난을 당해야 했는지 해석되고 이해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요셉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은 그가 어린 시절 왜 그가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야 했는지, 왜 그토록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에 갇혀야 했는지 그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시간이 흘러서 형을 만났을 때에, 다시 형들을 만났을 때에 그는 그의 삶에 풀리지 않았던 그 과정들이 풀리고 이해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요셉은 시간이 흘러 자신 앞에 절하는 형들을 보면서 왜 하나님께서 이 험악한 세월을 통해서 이곳까지 자신을 인도하셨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삶을 주 안에서, 즉 말씀으로 이해하고 말씀으로 해석함으로써 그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서론, 서론 말씀을 통하여서 성도의 삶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성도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삶입니까? 첫째, 성도의 삶은 죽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삶입니다. 둘째, 성도의 삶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셋째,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정말 예수 믿기 쉬운데 정말 예수 잘 믿기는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예수를 잘 믿을 수 있습니까? 죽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성도가, 주님처럼 늘 언제나 하나님께 함께하는 성도가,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삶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성도가 바로 예수를 잘 믿을 수 있습니다. 모두가 마지막 때라라는 시대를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를, 우리 예수님을 너무나도 잘 믿으셔서 주님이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누리시는 복된 성도, 복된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